예, 농심 푸라면 건면 non-frying, 그러니까 튀기지 않았다 그 얘기야. 예. 볼까요? 이제 뭐 이건 딴 거 뭐 볼 거고, 사 분, 사 분 끓이는 건 사 분 삼십 초 끓이는 거니까 사 분만 끓이면 되고, 예, 오백 밀리리터에서 저 분말, 후레이크, 야채 조미료를 넣고, 야채 조미료가 하나 있다는 게 좀 신기하네요. 음, 뭐 이제 이런 걸 많이 보지 내가. 음, 당은 사고, 음, 트랜스지방 빵이고, 지방은 칠 퍼센트고 삼 점 육 그램, 당은 사 그램, 음, 나트륨이 예, 천칠백구십 밀리그램입니다. 국물은 먹지 않는 게 좋겠어요. 뭐 딴 건 뭐 볼 거 없고 요거만 보면 돼. 라면 먹을 때 이런 걸 봐, 이런 걸. 가격을 쳐보지 말고 이런 걸 쳐보라고. 예, 이런 거 보면 돼요. 예. 이제 한번 어디 한번 넣어보겠습니다. 면에서 무슨, 면에서 무슨 향이 나. 음. 넣고 지금부터 이제 시작하고 십팔 초, 십팔 초. 네. 네, 스프 넣고, 그 다음에 후레이크 넣고, 후레이크, 후레이크가 또 좀 요거 이제 음. 무슨 이 기름이 이게 이 기름이 이 기름이 뭔가를 좀 맛을 이렇게 판가름 하나 봅니다. 기름. 농심 푸라면 건면 오늘 이거 맛보겠습니다. 일 분, 이 분 지나갔고요.
면이 예, 질겨요. 오히려 뭐 플라스틱 같아, 플라스틱. 면이 질겨요. 예, 뚜껑을 덮지 않습니다. 찬 공기와 이렇게 자꾸 마찰을 일으켜줘야 돼요. 사 분 삼십 초면 사 분에서 끝내갖고 먹어야지 사 분 삼십 초까지 끓이면 안 됩니다. 죽돼요, 죽. 예, 죽됩니다. 노인들이 먹는 라면이 돼버려. <laughs> 어? 이빨 없는, 이 치아가 안 좋으신 분들이 드시는 라면이 먹, 돼버리니까 흐물흐물해져 버려요. 맛이 없어요, 그러면. 사 분에서 심하게 해야 되고, 또 혹시 모르니까 또, 어, 미리 먹어보고. 여러분, 여기서 끝내. 아유, 더 끓이지 마. 여기서, 여기서 끝내는 게 낫다. 예, 일 분 전에 미리 끝내세요. 아, 이 물이 너무 뜨거우니까, 물이 잘 끓으니까 일 분에서 끝내버려. 예, 신발은 또 말리는 중이에요. 이 와중에. 신발은 이렇게 말리는 겁니다. 종이 놓으면은 안 말라요. 선풍기 틀고 말리는 겁니다. 선풍기는, 예, 약하게. 시끄럽거든. 풀라면 건면을 먹어보겠습니다. 그리고 일 분간 지금 여-, 놓고 여서 이미 익혀서 또, 예? 삼 분만 끓이면 되, 되는 거야, 그러니까. 사 분 삼십 초인데 삼, 삼 분 삼십 초에서 멈추고 일 분 동안 여기서 데펴놓고 먹는 거야. 뭐, 면이 약간 좀 꼬들꼬들해요. 개 꼬들꼬들하고 또 이 뭐 국물도 맛있고, 소고기 라면 먹는 기분, 소고기 마-, 라면 먹는 기분. 예. 농심 풀라면 믿을 수 있는 식품 농심.